안녕하세요 여러분, 윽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청자분들을 위해 저택에 대한 팁을 공유하려 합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먼저 첫째는 다 아시다시피 일 층 현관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고인물입니다. 파쿠르를 이용하시면 쉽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 영상에서도 그렇듯이 저같은 변태 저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야겠죠? 둘째도 역시 흔히 아시는 옥상 올라가기입니다. 보통 이렇게 난간을 밟고 올라가는데요. 여기서 올라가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여기서 이 단 점프를 이용해 올라가는 것입니다. 에이 뭐야, 차라리 원래 하던 게 낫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간혹가다 여기서 싸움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. 뭐 저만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어쨌든 그러면 빨리 꼽사리를 껴줘야겠죠? 그럴 때 이 신규 루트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기존 루트와 신규 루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와, 확실히 신규 루트가 빠르네요. 하지만 위험 부담이 있어요. 그게 뭐냐? 바로 사우나 쪽에서 훤히 보인다는 점. 가다가 총 맞아 죽을 수... 아무튼 이 점만 조심하면 되게 유용히 쓰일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